추석 연휴를 맞아 경찰서와 소방서 종합상황실을 방문하여 현장에서 근무 중인 경찰관들과 소방대원들을 격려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제복을 입은 영웅들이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추석 연휴 첫 일정으로 경찰서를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은 명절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치안 활동을 하고 있는 경찰관들을 격려했습니다. 국민을 대표하여 소임을 묵묵히 다하고 있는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특히 윤 대통령은 제복을 입은 분들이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할 것이며 수사 역량의 과학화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방문한 소방서 종합상황실에서는 정당한 보상과 지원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안전한 업무 수행을 당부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기울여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윤 대통령과 부인께서는 대국민 영상 메시지를 통해 명절 인사를 전하며 특히 의료 현장에서 일하는 의료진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군인, 경찰, 소방관, 그리고 응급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의료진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윤 대통령은 또한 제2회 이산가족의 날 기념사에서 이산가족 문제는 가장 시급한 인도적 과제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산가족 실태조사와 유전자 검사를 포함한 가능한 조치를 먼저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